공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일본인들을 상대로 무려 8연승으로 별도를 주먹으로 제패하던 최도우를 펀치로 안면을 자유자재로 터는가 하면 두 발까지 서슴없이 감행하는 일본의 사무라이 파이터. 돌아온 B급 감성 TV 유단장과 때는 2010년 일본의 해성처럼 나타난 일본 격투 생태계 파괴자. 후 넥스트 레벨의 타격 클래스로 일본 격투 생태계에 큰 교란을 가져오기 시작했다. 타격뿐 아니라 주짓수도 수준급이었지만 타격으로 그를 맞설 수 없다는 생각에 레슬링으로 공략해 유리한 포지션에서 싸우려는 시도들이 있었지만. 머니 실패로 돌아가면서 역부족이라고 생각했는지 수급할 수 있는 최상급 레벨의 레슬링 베이스 파이터 이시다 미치이루가 상대로 나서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득금 레슬러의 닥테클 전략 불라방 전략으로 전락. 연이은 감각적인 리킥에 의한 대요스몰을 겪고 말았다. 이 경기로 그야말로 최두호의 위상은 떡상했고. 드로낫 아직 미련이 남은 일본 단체, 다시 한번 레슬러, 우베나 코스케와 부킹. 음. 결국 결말은 둘라방 신세. 멘붕 온 일본 단체, 이번엔 에라 모르겠다 하고, 미들카터급의 카드를 꺼냈는데, 그의 이름은 라가쿠라. 최두호의 펀치 사선에 대치한 채 맞서 싸울 수 있는 선수가 없었는데 한 걸음 더 들어가 점타를 따낸 것이다. 최두호가 앞손으로 경기를 지배할 때쯤이면 한 걸음씩 더 들어가 소근접전으로 최두호를 당황케하고 터나 수순대로 슈퍼보이의 펀치에 육방 찌르면서 수없이 일방구타 당하며 경기가 끝나는가 싶었지만 앞서 보여줬던 최두호를 상대로 최초의 유효타로이연을못 버린 일본. 최두호의 펀치 사선은 위협 데인저 존이 확실하지만 그렇다 그 사선을 뚫고 들어가면 분명 유효타를 낼수 있다는 희망을 본 것이다 허나 재능충 최두 플라잉 공격 날카로운 오른손 예측사가 걸리면서 다시 강제 눕방을 시전 이 경기 역시도 최두호의 압도적인 승이었지만 일본 측 확실한 수학은 있었다. 최도우를 상대로 레슬링 시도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것과 최도우의 타격에 맞서는 공략법 데이터 수집에 성공한 일본 단체. 그리하여 나가쿠라보다 한 단계 높은 레벨의 단체는 최고의 일본 타격가 쇼지 마루야마를 극사로 파견하는데, 특명 최도우 정면에 거리 잡고 서 있지 말고 어떻게든 파고들어 최도우의 턱을 노려라.

그렇다 쇼즈의 스워밍 파이팅 핵주먹 마이크 타이슨처럼 몸놀림으로 파고들어 근거리에서 상대 안면을 털어버리는 전략 마이크 타이슨의 빙의한 타격시도 쉴새 없이 몸 흔들면서 순간적으로 파고들어 싸우는 전략 초반엔 꽤나 잘 들어맞았다 한 결과를 생각하면 이불킥이긴 하지만 한껏 들떠 큰 자신감을 드러내기도 했다 2라운드 근접전을 대비한 어퍼컷과 이어지는 태클 엎치락뒤치락 난전으로 이어지면서 공전 맞장전의 경기 양상 최두호의 사선에 서있는 실수 이어터진 라이트 넌 인마 다이슨이 아니야 두초이 이겨주세요! 두초이 경기가 조회수 짱이란 말이에요!